네, 오늘 또 여러분에게 영국 현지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볼 건 바로 might as well 얘들을 배워볼 거예요. 우선 might as well 얘네들은요, 적절한 상황에서 사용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책에서 만약 배우신다면 뭐뭐 하는 게 낫다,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라고 하지만 한국적인 의미로서는 바로 차라리 뭐뭐 하는게 낫겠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제가 먼저 상황을 드릴게요. 제가 친구와 bus stop, 바로 버스 정류장에 거의 도착했을 때쯤 버스가 이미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the bus comes every hour. 버스는 매 시간마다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요. We might as well walk. 어떻습니까? 의미적으로 차라리 걷는 게 낫겠다 라는 의미죠. 흔히 might as well 얘네들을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좋겠다 라고 해서 굉장히 positive, 긍정적인 이런 느낌이 아니죠. 하, 차라리 걸어가는 게 낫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차라리를 앞에 붙여주신다면 바로 might as well 얘네들의 의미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우선 구조를 볼게요. 굉장히 간단해요. might as well 얘네 뒤에 바로 infinitive, 동사 원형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문장에서는 walk 얘네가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뒤에 와진 거죠. 얘네들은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파티에 있어요. 그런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 너무 지루하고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집에 가는 게 낫겠다라고 해서 I might as well go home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차라리 집에 가는 게 낫겠다 라고 할 때 저희는 might as well 얘네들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Might as well 얘네들은 there is nothing better to do. This is a good idea. 바로 어떤 더 나은 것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나마 이게 괜찮다라는 거죠. 그나마 집에 가는 게 나은 선택이다 라는 거죠. 자, 지금 제 앞에 a piece of a cake, 바로 케이크 한 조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We might as well finish the cake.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케이크 차라리 그냥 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죠. There isn't much left. It might go bad. 바로 많이 남아있지도 않고 상할지도 몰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Go bad, 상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차라리 그냥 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먹는 게 그나마 제일 좋은 생각이다 라는 거죠. 그나마 라는 의미죠. 자, 이번에는 제가 집에 있어요. 그런데 집에 있는 게 너무 따분해요. 그래서 제가 밖을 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I might as well stay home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낫겠다라는 의미죠. 제가 낫겠다, 좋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positive, 굉장히 기쁜 마음입니까? 아니죠. 바로 아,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낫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might as well 얘네들을 가르칠 때 항상 따라다니는 단어가 unenthusiastic, 열정이 없는 이라는 단어죠. 그렇겠죠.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낫겠다라고 말하는데 열정이 느껴지시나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상황을 드릴게요. 저도 한국인이고 친구도 한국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From now on, we are going to speak English 이렇게 말해요. 지금부터 우리 영어로 말하는 거야 라고 말했어요. From now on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죠. 지금부터 라는 의미죠. 그래서 저희가 영어로 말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둘 다 영어를 못해요. 그래서 오 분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천장도 바라보고 한숨도 쉬고 벽도 바라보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요. We might as well speak Korean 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차라리 한국말 쓰는 게 낫겠다 라고 하는 거죠. 어차피 영어 써봤자 대화도 없으니까 차라리 한국말 쓰는 게 낫겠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제가 회사의 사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해요. Our business is terrible. 바로 우리의 사업이 끔찍하다, 상황이 엄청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차라리 사업을 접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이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We might as well close it down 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Close down, 폐업하다, 사업을 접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제가 낫겠다, 좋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말하는 건가요? 아니죠. 바로 차라리 사업을 접는 게 낫겠다라고 힘없이 말을 한다라는 거죠. 사업을 유지시켜 봤자 적자만 날 뿐이고 여기서 접는 게 그나마 낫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영어 회화에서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가 아니라 이 상황이 왔을 때 삼 초, 사 초 만에 바로 이 표현이 나와야 한다라는 겁니다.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한 영어를 써야지만 영어를 잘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주시면서 빠르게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겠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영어 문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From now on, you are going to make an English sentence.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기억하시죠? From now on. 지금부터라는 의미. 자, 제가 상황을 드릴게요. 제가 친구와 집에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따분해요. There is nothing to do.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야, 우리 차라리 영화나 보는 게 낫겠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Watch films. 얘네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들어 보셨나요? 간단하죠? 바로 We might as well watch films 이렇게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Might as well 얘네 뒤에는 바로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고 했죠. 우리 차라리 영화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라는 거죠. Unenthusiastic, 어떤 열정도 느껴지지 않죠. 차라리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친구와 나가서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heavy traffic, 밖에 차가 많이 막힐 거라고 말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차라리 집에서 먹는 게 낫겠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 저희가 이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문장을 만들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들어 보셨나요? 바로 We might as well eat at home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얘네들은 표현만 알아주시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애들이에요. 자, 이번에는요, I'm not a big fan of football. 제가 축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A big fan of something. 바로 어떤 것을 정말 좋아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제가 축구 경기 free ticket, 공짜 티켓을 얻었어요. 그래서 친구가 Are you going to the football match this weekend? 라고 물었어요. 너 이번 주말에 축구 경기 보러 갈 거야? 라고 물었어요. 제가 축구를 좋아하진 않죠. 그런데 there is nothing to do over the weekend. 주말에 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 차라리 축구 경기 보러 가는 게 낫겠다. 어차피 공짜 티켓도 있고 이러니까. 이래서 저희가 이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들어 보셨나요? 바로 I might as well go to the football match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차라리 축구 경기 보러 가는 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어차피 할 것도 없으니까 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여기서 친구가 Are you going to the football match this weekend? 이렇게 물었을 때 여러분들이 대답으로서 I might as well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뒤를 생략하고 말해도 돼요. 무슨 뜻이냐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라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might as well, may as well 얘네들은요, 둘 다 같아요. They are interchangeable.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내일 당장 라파엘 나달, 바로 최고 정상급 테니스 선수 중 한 명이죠. 바로 라파엘 나달과 내일 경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제가 이길 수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제가 차라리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말하고 싶어요. 솔직한 심정이죠. 문장을 만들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들어 보셨나요? 바로 I might as well give up the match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Give up, 포기하다라는 의미죠. 나 차라리 경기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라는 거죠. 맞는 말이죠. 어떤 대안도 없는 거죠. 제가 굉장히 기분을 좋아하면서 뭐뭐 하는 게 좋아, 뭐뭐 하는 게 낫겠어 라고 해맑게 웃으면서 말하는 건가요? 아니죠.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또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고 받아들이시면 지금 제가 설명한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네, 오늘은 저희가 might as well 얘네들을 배워봤는데요. 얘네들의 가장 중요한 건요, 맞는 상황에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반복적인 연습으로서 여러분들의 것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영국에서 가르치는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